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로사에 대해서 좀 소개해 드리려고 녹화 영상 켰습니다. 어, 엔비디아 developer 구글, 아, 유튜브 채널에서 한 두 달 전에 이런 영상을 찾게 되었거든요. Jetson 에이아이 Lab에서 하는 주기적 미팅에서 어, 시월 이십구일, 한 두 달 정도 됐죠. 두 달, 세 달 전에 영상이 올라와가지고 보게 됐는데, 자연어를 이용해서 로사, 로사에서 Isaac Sim 안에서 로사를 이용해서 로봇을 조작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이런 자연어를 입력하면은 이 로봇을 움직입니다. 즉, 어, 로봇을 이제 조작하는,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ROS, Robot Operation System을 보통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로스에 A, 에이전트를 붙여가지고 엘엠엠을 이용해서 로스를 어떤 ROS 명령어를 생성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무려 나사에서 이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고 이걸 Isaac Sim에 적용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어, extension kit, ROSA extension kit를 이용해서 어, 코드로 Isaac Sim과 연결해가지고 로사를 하고 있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어, 네, 여기서 그 윈도우스에 extension 들어가서 검색에서 ROSA kit extension을 검색을 해가지고 이거를 사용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도, 어, 아쉽게도 Isaac Sim extension은 coming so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일반인들은 현재 못하고 있고, 어, 이 데모 영상만 존재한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이 사람들만 사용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자면, 무려 나사, 나사의 제트 엔진 연구소, 연구소에서 어, ROSA를 이제 프로젝트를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ROS Agent라고 하고 어, 엘엠엠을 이용해서 어, ROS 로, 로봇을 컨트롤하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LangChain framework로 build를 했다고 하고요. 어, ROSA는 어, natural language를 사용해서 로봇과 사용자의 interaction을 도와주고 로봇 개발을 더욱 접근성이 좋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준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재밌는, 실제로 음성으로 이렇게 그 로봇개를 조작하는 것을 또 이렇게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물론 일반인들은 사용을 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논문도 아카이브에 올라와가지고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어떤 로스와 이 엘엠엠을 결합을 했다는 거, 그리고 앞으로 로봇에서 많이 사용될 거라는 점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로스 원에 뭐 요거랑 로스투의 Humble, Iron, Iron Jazz 뭐 이런 식으로 뭐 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정말 아쉽게도 네, 이게 로스 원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역시 이것도 너무 아쉽고요. Isaac Sim이 안 돼서 그러면 turtlesim이라도 해보자, 아니면 로스 투라도 제공을 하면은 어떻게 어떻게 내가 파서 어, 로스 투랑 연결을 해서 엘엠엠을 이용해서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turtlesim demo에 들어가서 네, turtlesim demo 봤는데 important에서 turtlesim demo는 오직 로스 원만 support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결국 어, check back later for 네. 그래서 로스 원 Docker를 통해서 로스 투 이 기존의 로스 투 설치를 망치지 마-, 망칠 필요가 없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로스 원만 되면은 어떡합니까? 로스 투를 시켜줘야죠. 로스 투가 안 돼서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네, 따라쟁이 네, 대신맨으로서 요거까지 TurtleBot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코드에 가서 네, 여기 들어가고 터미널 여서 git, git clone 어, cd rosa Visual Studio Code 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어, 이렇게 있는데 실제로 데모 가이드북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 데모 전 스크립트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 전에 config the 엘엘엠 해서 모델을 이제 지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엘엘엠 점 파이랑 env 파일을 지정을 해야 되는데 어, env 파일은 이제 OpenAI 키, 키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저는 미리 준비된 env를 어, 네, 요거를 저장을 해 주고요. 그 다음에 src 소스에서 turtle agent의 스크립트에 엘엘엠 점 파이가 있습니다. 그럼 get 엘엘엠이 어디서 사용되냐면 turtle agent에서 get 엘엘엠이 사용이 됩니다. 근데 엘엘엠 점 파이에서 이 Azure Chat OpenAI만 사용을 해요. 그래서 어 제가 준비해 놓은 코드를 쭉 복사를 해서 네, 붙여 넣겠습니다. 제 블로그에 공유를 했으니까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엘엘엠 타입을 OpenAI로 하면은 chat OpenAI 쓰고 그 다음에 Ollama 같은 경우는 Ollama 쓰고 이런 식으로 바꿔줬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디폴트가 OpenAI니까 OpenAI 키를 .env 파일에서 갖고 와서 이제 저는 지피티 포 제로 미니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터미널에서 여기서 어, Docker를 실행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cd rosa를 하고 어, 점 대시 demo script 를 하면은 네, 이런 에러가 뜹니다. 이런 에러가 뜨기 때문에 demo 점 에스에이치도 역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요거 역시 제가 제 블로그에다가 그 고쳐놨으니까 이거 역시 복사를 해서 네, 저장을 하고 다시 점 데모 스크립트를 치면은 네, 여기서 sudo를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네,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이전에는 요 엑스 십일 forwarding is not working 에러가 떴었죠. 근데 이제 해결이 됐습니다. 어, 저는 어, 이전에 사용한 적이 있어서 네, 이전에 어, 이걸 돌린 적이 있어서 Docker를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기존 컨테이너를 어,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다시 demo 점 스크립트를 실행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turtlesim이 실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 데모 가이드를 살펴보면은 스타트를 하면 되는데 저희는 start streaming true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 ROSA 그 ROS agent랑 대화를 하기 위해서 네, 스트리밍으로 하고요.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help examples clear or exit 한데 exit 하면 나가게 되고요. 간단하게 help라고 쳐볼까요? help. 그러면 로사의 이 ROS operation operating system agent, robot operating system agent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examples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키워드 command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어, 여기 가이드북에도 나와 있고 이 example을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 간단하게 give me a ROS tutorials using the turtlesim 이라고 한번 네, 카피를 해가지고 네, 치면은 네, ROS run turtlesim turtlesim node 뭐, 뭐 이런 식으로 import rospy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네요. 그러면서 꺼졌어요. Monitor complete 돼버렸네요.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help, help는 필요 없고 examples 한번 쳐볼까요? 네. 그러면 아까 이렇게 했는데 왜 꺼졌지? 일단 그렇고 엔, 어, choose the impress enter 일 누르고 enter. 네, 대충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show me how to move the turtle forward를 한번 쳐볼게요. Show me how to move the turtle forward.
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음, 그러면은 저는 move the turtle back x 빼기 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만큼 갔네요. 그러면은 show the current turtle position 이라고 쳐볼게요. 어, 현재 위치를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로, rotate the turtle 아, 세타 일 점 육 이렇게 해볼까요? 어, 네, 이렇게 돌고 있네요. 네, 그러면은 또 teleport to 오 콤마 오 이렇게 해볼까요? 어, 오 콤마 오로 갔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기존에 우리는 이제 로스를 이용해가지고 turtle을 움직였는데 이제 자연어로 이런 식으로 옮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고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예제는 이것으로 끝내도록 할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